우리가 너무 늦다, 지금.
형님, 이거
Good shot.
아니, 괜찮아.
아니, 모양새가 안 나와.
아니, 괜찮아. 아, 뭐야?
모양새가 안 나오지. 장갑을 껴야지. 정말.
너무 큰데?
<laughs> 모양새가 너무, 네, 없어 보여갖고.
Good shot.
오케이, 오케이. 봤기 때문에 얘의 어떤 그 동작을 잘 몰라서 제가 일단 좀 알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 그렇죠. 그렇죠.
이제는 두 홀 지나가니까 감이 옵니다, 약간.
그렇죠.
아, 망하는 거죠, 파크골프에서.
오비나면 망하는 겁니다. 파크골프에서. 네. 두 개가 플러스가 되기 때문에.
그러니까요.
맞습니다.
아니, 근데 거기까지 안 굴러갈 줄 알았더니 많이 굴러갔어요, 생각보다.
네, 맞습니다.
이야, 많이 갔어. 그러면 오비 난 지역에서 칩니까? 어디에 칩니까? 이거를 어디서 치는 거야, 이제?
자, 그렇죠.
여기다 놓고,
자, 그 홀컵 뒤로 나가면은 헤드로 두 개.
안 되고.
나가실 때도 두 개.
아, 헤드로 두 개입니까?
그렇죠. 헤드로 두 개.
하나, 둘, 여기.
그렇죠.
애매하네, 여기. 라인이. 아, 어려운 라인이에요. 와, 잘 쳤다, 저 정도면.
아, 나이스.
Nice, nice, nice.
자, 지금 이제 5타째입니다. 오비를 했기 때문에 4타째.
오비를 했기 때문에.
Nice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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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 네.